고요한 밤, 세상의 모든 소리가 잠든 시간. 여러분의 손에 들린 휴대폰이 갑작스레 진동을 시작한다면 과연 어떤 기분이 드실까요? 평범했던 일상이 단 한 통의 전화로 인해 영원히 뒤바뀌는 섬뜩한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질 텐데요. 그저 오래된 괴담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현실적인 공포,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이 우리의 심장을 조여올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 평범한 삶을 살아가던 한 여대생에게 걸려온 의문의 전화 한 통으로 시작됩니다. 고요한 자취방에서 잠 못 이루던 어느 새벽, 휴대폰 화면에 낯선 번호가 번쩍이며 그녀의 평온을 깨뜨렸죠. 처음에는 그저 잘못 걸려온 장난 전화겠거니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만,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오는 정체 모를 희미한 숨소리나 기계음은 왠지 모를 불길함을 드리웠습니다. 전화를 받으면 이내 끊어지고 다시 울리기를 반복하는 기이한 패턴은 단순한 장난을 넘어선 무언가가 그녀의 주변을 맴돌고 있다는 싸늘한 예감을 안겨주었죠. 그렇게 시작된 의문의 전화는 밤뿐만 아니라 그녀의 일상 속으로까지 서서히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학교 강의실에서 중요한 수업을 듣던 중에도, 조용한 도서관에서 학업에 몰두하던 중에도, 심지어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카페에서도 그 낯선 번호는 끈질기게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요즘 스팸 전화가 많으니 너무 신경 쓰지 말라 며 그녀를 안심시켰지만 수진 씨는 점점 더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자신을 끊임없이 지켜보고 있다는 섬뜩한 망상에 시달리며 불안한 시선으로 주변을 맴도는 그림자를 찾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죠. 수많은 부재중 전화 목록은 그녀의 초조한 마음을 대변하는 듯했습니다. 점점 더 불안에 떨던 수진 씨는 이제 그 전화가 단순한 장난이나 괴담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는 그녀의 개인정보, 그날 입었던 옷차림, 심지어는 어제 다녀온 장소까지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을 꿰뚫고 있다는 사실을 드러냈습니다. 극심한 공포에 사로잡힌 수진 씨는 결국 경찰서를 찾아갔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그녀를 더욱 절망스럽게 만들었죠. 뚜렷한 피해 사실이 없다 는 형식적인 답변은 도움을 청할 곳 없는 그녀의 처지를 더욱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창밖을 불안하게 응시하며 누가 날 보고 있어 라고 중얼거리는 그녀의 모습은 현실의 위협이 얼마나 가까이 다가와 있는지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과연 그녀에게 걸려온 전화는 단순한 괴담이었을까요? 아니면 우리 주변에 숨어든 섬뜩한 현실의 위협이었을까요? 이 미스터리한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경찰서의 문턱을 넘어서도 수진 씨의 마음은 도무지 안심되지 않았습니다. 형식적인 답변은 그녀를 더욱 깊은 절망의 늪으로 밀어넣었죠. 뚜렷한 피해가 없다는 말은 마치 당신이 느끼는 공포는 실체가 아니다 라고 말하는 듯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자신이 홀로 이 섬뜩한 상황을 감당해야 한다는 잔인한 현실에 직면하게 된 겁니다. 밤늦도록 잠 못 이루는 날들이 이어졌고 작은 인기척에도 심장이 쿵 내려앉는 듯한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창밖을 응시하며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는 것만 같은 섬뜩한 기시감에 사로잡히곤 했죠. 그녀의 일상은 더 이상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밤늦게까지 휴대폰은 수진 씨에게 공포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벨소리 한 번, 진동 한 번에도 심장이 멈출 듯한 불안감이 엄습했죠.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조차 마음 놓고 웃을 수 없었고 강의실에서도 도서관에서도 심지어는 혼자 걷는 길에서도 끊임없이 주변을 경계하며 그림자처럼 자신을 쫓는 시선을 찾아 헤맸습니다. 그녀의 정신은 점점 더 피폐해져 갔고 온몸의 신경은 오직 그 정체불명의 전화에만 곤두서 있었습니다. 수진 씨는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경찰이 도와줄 수 없다면 스스로 이 악몽 같은 상황의 끝을 봐야겠다고 결심했죠. 그녀는 직접 전화 기록들을 다시 살펴보며 혹시 놓친 단서는 없는지 밤새 씨름했습니다. 수많은 부재중 전화번호와 알 수 없는 발신자, 그리고 몇몇 섬뜩한 음성 메시지들 속에서 그녀는 작은 실마리라도 찾으려 애썼죠. 그때였습니다. 반복적으로 걸려온 특정 번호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무심코 지나쳤던 번호였지만 왠지 모를 기시감과 함께 불길한 예감이 스쳤습니다. 수진 씨는 용기를 내어 그 번호를 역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친구의 도움을 받아 통신사에 문의하고 인터넷 검색을 통해 번호의 주인을 찾아 나서죠. 그리고 마침내 그 번호가 뜻밖의 인물과 연결되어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진 씨는 그 이름 석자를 확인하는 순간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믿을 수 없다는 듯 몇 번이고 이름을 되뇌었지만 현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을 꿰뚫고 그녀를 공포에 떨게 했던 그 섬뜩한 전화의 발신자는 다름 아닌 그녀의 주변에 있던 사람이었던, 그토록 자신을 옥죄던 미지의 그림자가 실은 가까운 곳에 존재했다는 사실은 수진 씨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배신감과 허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괴담처럼 느껴졌던 한밤중의 전화는 결국 현실의 스토킹 범죄로 그 실체를 드러낸 것이죠. 이 모든 공포가 낯선 이의 장난이 아니라 그녀의 일상 깊숙이 침투해 있던 누군가의 은밀한 집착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은 상상 이상의 충격이었습니다. 그녀를 향한 감시와 통제의 시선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병적인 소유욕과 왜곡된 욕망에서 시작된 것이었죠. 이 사건은 우리에게 섬뜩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 주변의 모든 관계 속에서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개인정보가 너무나 쉽게 노출되고 디지털 공간에서의 흔적이 누군가에게는 감시의 도구가 될 수 있는 현대사회에서 수진 씨가 겪었던 공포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닐 겁니다. 알 수 없는 미지의 존재보다 오히려 가장 가까이 숨어든 현실의 위협이 우리를 더 깊은 두려움 속으로 몰아넣을 수 있다는 뼈아픈 경고이기도 하죠. 그날 밤 걸려온 한 통의 전화는 단순한 괴담이 아닌 우리 사회에 보내는 섬뜩한 경고로 남아 있습니다. 당신의 휴대폰은 과연 안전한가요? 우리가 믿었던 일상 속의 안전망은 혹시 누군가의 집요한 시선 앞에서 너무나 취약한 것은 아닐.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피어나는 현실의 공포에 대해 다시 한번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